자, 이번 주 말씀은 복음서강해 41번째 시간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듣기만 해도 부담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 듣기만 해도 부담돼요, 안 돼요? 부담되시죠? 네, 그런데 말씀의 뜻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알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말씀이, 여러분 하나님 보기를 원하시면 이 말씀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잘 듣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잘 안 다음에 그 다음에 과연 마음이 청결하다는 건 무엇인가 이렇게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산상수훈 말씀의 몇 번째 시간인데 성경 속의 성경이라고 불리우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아주 중요한 성경의 핵심을 담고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서요? 가버나움의 작은 산에 오르셔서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께 나오는 많은 무리들을 향해서 산에 이렇게 높은 데에 오르셔서 그리고 설교 말씀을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그 내용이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이제 무엇일까요? 네, 이것부터 천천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시편 24편은요, 다윗의 찬송이 기록되어 있는 시입니다. 물론 그보다 훨씬 많은 시편들을 기록했지만 그 중에 하나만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으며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자, 여기 말씀을 보면 손과 마음과 뜻을 구별하여 각각으로 드러내기도 하고 있고 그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님의 그 산에 오르게 된다라는 말로 한꺼번에 모아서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 시편 42편의 노래의 출발은 온 세상이 하나님의 손에 창조되었다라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분명한 정의가 있죠. 이 지존하신 하나님 앞에 피조물인 사람이 마주서려면, 여기 마주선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존전에 선다라는 의미이죠. 반드시 깨끗하고 흠이 없어야 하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더럽고 흠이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는 없는 것이니까. 자, 손이 깨끗하다는 것은 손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을 임의로 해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손이 더럽다. 그래서 자, 이렇게 손이 더럽다라는 말의 뜻은요, 주로 어떤 단어랑 함께 등장하냐면요, 피 흘림을 좋아한다 라는 말과 함께 등장하는 말인 걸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피라는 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죠. 자, 그런데 이 생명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요, 우리 안에 기쁨들이 허락되고 하나님을 향한 산 소망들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다른 어느 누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기쁨 중에 있는 성도 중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이 말을 함부로 하거나 아니면 처신을 함부로 해서요, 결국 그 마음이 다쳐서 은혜가 점점 사라져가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손에 피를 묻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해했다고 표현하죠. 뿐만 아닙니다. 그래서 손이 더럽다라고 얘기하죠. 우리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감히 우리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아프게 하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그래서 대적하는 자가 된 것이란 뜻입니다. 우리의 손을 깨끗하게 한다 라는 말은 죄를 떠났다 라는 말, 범죄하지 않았다 라는 말이기도 하고 자기의 행위로 이웃에게 악한 일을 행하지 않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것이 자기 자신이든 또는 죽은 조상이든 나를 기쁘게 하는 세상의 그 무엇이든 우상을 섬겨서 만들고 자기를 더럽히는 일을 하지 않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손을 깨끗하게 한다 라는 말은 순전하게 하나님 한 분으로 그 손을 모으고 있다는 뜻이 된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우리가 이전에도 다뤘듯이 우리의 온 인격 중심인 마음이 죄와 세상의 흔적들로 오염되지 않고 죄를 떠나 온전히 씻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해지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마음을 씻겨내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죄와 세상의 욕심으로부터 내가 깨끗이 씻겼다 라는 말을 뜻하고 있는 말이란 뜻이죠. 또한 뜻을 허탄한 데 두는 것은 영원하지 않을 것에 우리의 의지와 소망을 싣는 것을 뜻합니다. 사람은 오늘 찬송에서도 불렀다시피 누구나 죽습니다. 이것은 예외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개인에게 있어서든 이 세상, 지금 우리가 존재하는 이 세상에 있어서든 결국 종말이 있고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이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구가 멸망할까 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왜요? 여러분은 그 이전에 반드시 죽습니다. 지구가 멸망하면 어떡하지? 60억 년이 지나가지고 지구가 만약에 멸망하면 그럼 큰일인데, 그런 걱정 안 해도 괜찮습니다. 이 세상도 반드시 종말이 있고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금방 끝나고 곧 썩어져 버릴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그리고 거기에 마음을 기대는 사람은 허탄한 데 뜻을 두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향해 자기의 시선을 돌릴 수 없고 따라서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받고 싶으십니까? 자기에게 목적을 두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즐거움을 추구하십니까? 그래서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없이 그것을 꿈꾸신다면 여러분은 뜻을 허탄한 데 두고 있는 것입니다. 썩어질 것을 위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단 말입니다. 여행을 많이 다녀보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여행 갔다 오면 그렇게들 행복하십니까? 그래서 그렇게들 좋아가지고 여행을 꿈꾸고 또 여행 가기를 소원하냐 그 말입니다. 가기 딱 전날이 제일 좋아요. 그죠? 가기 전날이 딱 좋아요. 그리고 가면 매번 신경 쓸 게 있고 또 음식도 잘 맞지 않고 지나다니는 많은 일들이 피곤합니다. 결국 우리의 마음이 여행이라는 것을 앞두고 행복해질 그때가 가장 행복하지 막상 가보면 거기도 별것이 없단 말입니다. 이 세상에 명예를 내 몸에 쌓으시고 싶으십니까? 이름을 남기고 싶은 많은 정치인들도 있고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꿈꿨던 많은 사람들은 결국 이름을 남긴 것보다 많은 사람에게 유명해지고 나니까 자기의 흠이 드러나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국회에서 인사청문회 하는 거 보셨죠? 훌륭하다고 칭찬받는 사람들이 결국 유명해져서 장관이 되려고 하니까 모든 것이 다 까발려집니다.
결국 더 높아지려고 하면 더 낮아지는 일뿐입니다. 그리고 장관이 되죠. 계속 욕먹는 일뿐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까? 아니요. 그 수많은 짧은 임기를 끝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됩니다. 허탄한 것입니다. 여러분, 명예도 여러분이 예쁨 받고 사랑받는 것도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행복하고 즐거우십니까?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장밋빛 인생을 꿈꾸고 했던 결혼들도 고난과 인내의 연속입니다. 사람의 정결한 마음에 대하여 잠언 20장에서는 위의 말씀과 시편 42편과 거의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무슨 말이냐면 행동을 하면 그 사람이 정결한지 안 한지가 드러나는데 그 정결한지 안 한지는 사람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고 늘 시편 42편과 동일하게 하나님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렇게 말한다. 그 말입니다. 마음을 정하게 하는 것은 죄를 깨끗이 없애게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정하게 하여 죄를 버린 사람들은 두 가지의 대표적인 특징이 나타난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첫째, 사람에 대하여 공평함을 잃지 않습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사람 사이에서 관계의 부분에서 공평을 잃었다는 뜻이 됩니다. 한결같지 않은 것의 목적이 누구죠? 자기 자신이 이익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과 나 사이에도 균형을 잃으면 안 되고 남과 남 사이에서도 균형을 잃으면 안 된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깨끗하게 함으로 청결함을 입은 사람이 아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향해서 공평하고 진실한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마음이 깨끗해진 자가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모든 행동은 누구랑 연결된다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니까 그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공평함을 지키는 것도 이웃에게 악한 일을 행하지 않는 것도 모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이니까 그것을 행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공평함을 갖고 깨끗함을 유지해야 된다. 그런 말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청결해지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정결하게 씻긴 각자의 마음에 담아내는 작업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단 말입니다. 또 사람이 그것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패하여 참 예배를 잃어버린 일에 대하여 이사야서 1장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1장, 제가 자주 인용했던 말씀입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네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네 포도주에 물이 섞였도다. 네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여기에 대적은 누구고 원수는 누구죠? 사탄 마귀요? 아니요. 사탄 마귀의 마음을 가진 내 백성, 공평함을 잃고 깨끗함을 잃어버린 내 백성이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 안에 마귀의 마음을 담은 내 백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국 내 백성과 대적하겠다고 얘기하고 내 백성에게 보응하겠다라는 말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과 대놓고 싸워야 한단 말입니다. 내가 또 내 손을 너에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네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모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예배를 잃어버린 민족은 이렇게 희망이 없습니다. 또한 예배를 잃어버린 사람도 역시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예배라고 드려지는 것이 대회로 모이는 것이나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예배 시간에 이렇게 앉아서 목사님이 설교하는 설교 말씀을 잘 듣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어렵습니다. 예배는 삶의 모든 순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사람의 마음 깊숙이에서 드러나는 경배이므로 겉모습에서 아무리 경건해 보여도 결국 겉모습만 구분한다고 해서 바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이 앉아서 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해서 또 여러분이 매 예배 시간 20분 전에 와가지고 늘 예배를 준비하고 막 이렇게 모든 봉사를 다 하고 예배 시간에 잘 참석한다고 해서 이것이 예배를 바로 드리는 것이냐라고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장사하는 사람이 가지는 선한 양심이며 예배는 지도자가 가지는 정의로운 마음입니다. 예배는 이웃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이며 예배는 약한 사람을 보면서 내 마음이 움직여서 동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는 하루하루를 내가 열심히 살아야지 라고 얘기하는 근면한 마음이고, 그런 의미에서 예배는 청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는 것, 그리고 열심히 운동하는 것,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것, 또 공부하는 것, 이런 것들, 남의 말을 들어주는 것, 이런 사소한 모든 일들이 우리의 살아있는 예배입니다. 이것이 자기중심적으로 치우치고 이것이 이기적인 나를 중심으로 움직일 때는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 역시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청결한 마음은 이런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선데이 크리스천, 교회 생활은 열심이지만 삶의 균형과 이웃을 향한 배려가 무너져버린 이런 사람들은 결코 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회복하게 하시려는 계획을 이미 갖고 계셨고 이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실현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눈으로 분명히 본바고 우리의 몸으로 이미 체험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사야서 4장에 예루살렘을 청결하게 하실, 다시 말해서 자기의 백성을 깨끗하게 하시는 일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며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여러분, 예루살렘이 청결하게 된답니다. 결국 우리가 깨끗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롭다라는 말은 우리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서 그 싹을 키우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호와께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라고 돼 있죠. 여러분이 거하는 그 모든 땅과 여러분이 드리는 모든 예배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한다. 이 말이에요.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누구죠 또? 광야를 이끌었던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우리를 덮개를 이렇게 덮으시면 어떻게 되죠? 그 안만 특별히 구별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안쪽에 계시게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 안쪽에 계시게 된다. 덮개를 만드시고 또 초막이 있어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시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기도할 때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죠. 네, 그렇게 드리는 기도가 이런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거룩하다 칭함을 입고, 이런 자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우리가 약하고 더러우며 온전치 못하고 부정할 때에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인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셨고 분명한 회복의 약속을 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약함을 벗고 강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더러움을 벗고 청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새롭게 되어 온전하게 될 것이고, 우리 모두 청결함을 입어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그 영광 중에 거하게 되고 우리의 모든 예배가 살아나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더 이상 약하지도 더럽지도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날마다 듣고 묵상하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면 그 자녀답게, 또 거룩한 성도라고 이름을 부르면 성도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5절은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사랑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였습니다. 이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말의 뜻은 무엇인가 라는 거죠. 사실 부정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직접 보면 모두 죽는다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당장 성부 하나님을 직접 본다는 말이 아닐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하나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본다는 말일 텐데 그 당시 그 자리 앉아서 산상수훈을 듣고 있었던 예수님을 직접 얼굴을 대면해서 이렇게 보고 있었던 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놀랍게 여기고 들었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고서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하나님을 본다 라는 말은 참 안타깝기도 하고 놀랍기도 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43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는 왜 자기 이름으로 온 사람은 영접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온 나는 왜 영접하지 않니? 라고 말하는 거죠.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 자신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고 증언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을 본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이 세상에 누구에게나 공개되고 누구나 들어도 좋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누구나 듣는다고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특별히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씀이 뿌려질 때 말씀 안에 드는 하나님이 주신 감동으로 이 말씀의 뜻을 깨닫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우리가 보고 영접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본다는 말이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여러분이 기대하신다면 여러분은 모든 더러운 죄에서 빨리 떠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찬 세상과 또 그것이 주는 즐거움들을 씻어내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말씀을 깊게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보여지고 하나님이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모든 더러운 죄에서 빨리 떠나게 해주세요. 우리 안에 기쁨 삼는 세상과 또 그것이 주는 즐거움들을 씻어내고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모습은 늘 부끄럽고 죄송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먼저 움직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님 안에 있는 힘을 주시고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우리로 담력을 얻게 해주시고 용기를 내서 회복을 주시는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거스리고 부딪히는 많은 상황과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가진 사랑들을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는 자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주님께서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우리 모두 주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과 무관한 자로 살지 않게 하옵시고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공평함을 잃지 않고 사람과 하나님 앞에 참 성도이며 참 그리스도인인 것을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